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육일 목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강원도 춘천에서 집을 나선 뒤 연락이 끊겼던 열한 살 여학생이 엿새 만에 충북 충주에 있는 한 공장에서 발견됐습니다. 당시 함께 있던 오십 대 남성은 현장에서 용의자로 체포됐습니다. 이송미 기자입니다.
인적 드문 농촌마을에 서 있는 도전공장입니다. 강원도 춘천집을 나선 초등학교 오 학년 여학생이 실종 엿새 만에 이 공장에서 발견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락이 닿았던 서울 송파구 잠실역에서도 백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외진 장소입니다. 지난 십사 일 저녁 초등학생의 휴대전화가 켜지면서 위치를 확인한 경찰은 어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이곳에서 초등학생을 발견했습니다. 당시 오십 대 남성이 초등학생과 함께 있었는데 현장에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 남성은 학생과 함께 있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수색 결과 초등학생이 공장 이 층에 숨겨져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이 발견된 도전 공장은 가동을 하지 않고 비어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여학생을 약취하거나 유인한 혐의에 대해 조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춘천의 가족에게 돌아간 초등학생은 다친 곳은 없지만 심리적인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학생은 지난 십 일 밤 열 시쯤 혼자 택시를 타고 춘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내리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찍혔습니다. 이후 버스를 타고 서울에 도착한 뒤 송파구 잠실역 근처에서 휴대전화가 끊어지면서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경찰은 여학생이 충주에서 발견된 배경과 그동안의 행적을 조사하는 한편 남성을 상대로 납치 등 범죄 혐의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이번 겨울 빙판에서 낚시와 썰매 즐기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기온이 올라가면서 저수지 등 얼음판 익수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소방 일일구 구급대원들도 해빙기 인명구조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한 남성이 얼어붙은 의암호를 걷다가 깨진 얼음 사이로 빠집니다. 사람이 물에 빠진 상황을 가정한 해빙기 구조훈련 현장입니다. 얼음 위를 달려간 구조대원이 물속에 뛰어들어 남성에게 구명튜브를 씌웁니다. 밖에서 대기 중인 대원들이 밧줄을 당기자 요구조자가 물 밖으로 구조됩니다.
구조용 보트를 활용한 구조훈련도 이어집니다. 한 발 내딛기도 조심스러운 살얼음판 위에서 생명을 지키기 위한 위태로운 훈련이 계속됩니다.
차키나 볼펜, 신고 있던 아이젠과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얼음을 찍어 올라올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얼음이 계속해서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엎드려 기어 올라오는 것이 안전합니다.
기온이 오르면서 녹은 얼음 위에는 이렇게 물이 고여 있습니다. 이맘때가 되면 얼음 낚시와 썰매를 즐기던 사람들의 사고도 증가합니다. 지난해 이월 강릉의 한 연못에서는 썰매를 타던 일가족이 물에 빠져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보는 것과 달리 얇게 얼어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그 얼음 두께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출입금지 표시가 있거나 아니면 안전관리하는 어, 사람들께서 어, 출입금지를 당부할 때는.
강원도에서만 최근 삼 년 동안 이월과 삼월 사이 얼음이 깨지면서 발생한 수난사고가 예순여덟 건에 달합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야간에 택시 잡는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전국적으로 택시 부제를 해제하고 있는데요. 인구가 적은 농촌 마을에서는 아예 택시가 사라지고 있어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 몇 대 안 남은 택시도 그나마 밤에는 운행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주민 불편은 물론 상경기에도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밤 여덟 시가 조금 넘은 시간, 한 음식점에서 친구 세 명이 술을 곁들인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행 중 두 명은 술을 마시지만 다른 한 명은 술잔에 음료수로 대신합니다. 밤이 되면 집에 갈 수 있는 교통편이 없다 보니 자구책을 마련한 겁니다.
그래서 한 명이 돌아가면서 안, 명, 안 먹고 걔네가 다 데려다 주는 거야. 아, 그리고 원래 술을 못 먹는 애들이 껴서 같이 다 집에 다 데려다 주고.
인구가 적은 농촌 지역이라 버스는 일찍 끊기고 대리운전도 없습니다. 밤에 이용할 수 있는 유일한 대중교통은 택시 세 대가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손님이 줄면서 택시기사들이 야간 운행을 포기하는 날이 비일비재합니다.
택시가 잘 되면 왜 저 택시가 없겠어? 어, 안 되니까 없는 건데. 코로나 생기면서 뭐 아홉 시까지 열 시까지 이러다가 그 다음서부터 이게 술집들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심지어 택시 운행으로 벌이가 되지 않아 다른 일을 찾아가는 기사들도 있습니다.
원래 다섯 대인데 안 되니까 두, 두 대는 단프차를 사가지고 가서 다른 벌이를 하고 있고 세 대가 있는데 총 매출이 이십만 원이 안 올라. 그러니까 이거 나눠 먹게 하면 이거 장사 안 되고 그래서 일도 하나님 말면 이런 식의 상황이 돼 있어.
이곳에서 밤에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 없다시피 하다 보니 이는 곧바로 지역 상경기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음식점마다 한두 테이블의 손님이 전부고 저녁 아홉 시가 되기 전에 문을 닫는 곳도 허다해 동네는 금세 암흑으로 변합니다. 야간에 귀가할 방법이 없어 택시가 있는 다른 면지역으로 손님들이 떠난다는 것이 상인들의 설명입니다.
올 때는 그분 택시를 타고 왔는데 저녁에 열 시, 아홉 시 돼서 가려고 보니까 택시가 없어갖고 또 그럴까? 그러면 다른 데로 가겠죠?
손님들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음식점에서 없는 일손을 쪼개 차량을 운행하기도 합니다.
예약을 손님이 여섯 시에 했는데 택시를 타고 와야 되는데 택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직원이 한 여섯 번을 왔다 갔다 했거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평창군은 인구 감소를 감안해 내년까지 스무 대 이상의 택시를 추가로 감차할 계획입니다. 인구 감소에 따른 마을 공동화에 택시 운행이 중단되고 이는 또 지역 상경기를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벌어지면서 지역 소멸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태백시가 십 년 넘게 태백시 체육회에 운영을 맡겼던 국민체육센터를 올해부터 직영하기로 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절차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시설 운영의 전문성까지 대두되고 있는데 태백시는 경쟁력과 효율성을 고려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개관한 태백시 국민체육센터, 수영장과 헬스장, 실내 체육관 등을 갖췄는데 현재까지 태백시 체육회가 십 년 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탁기간 만료를 앞두고 지난해 말 국민체육센터를 다시 운영하기 위한 행정 절차가 진행됐고 최근 위탁심사에서 부적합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체육회는 두 번의 위탁 운영 모집 공고에서 단독으로 신청해 수의계약 조건을 충족했고 위탁 운영 기간 중에 아무런 문제도 없었는데 이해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직영을 하겠다는 결정이 있었으면 입찰 공고도 내지 않았을 것이고 미리 저희한테 통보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런 절차도 없었습니다.
태백시에 이의 신청을 했지만 돌아온 것은 국민체육센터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직영하는 것이 효율적이란 답변이었습니다. 위탁 운영 기간은 다음 달 말 끝나는데 갑작스런 결정으로 시설 운영 준비를 할 시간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직영을 한다라고 했었으면 미리 저희와 사전 협의를 했었으면은 저희가 축적된 노하우를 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그런 전수를 해줄 수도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결정이 되고 나니까 저희도 매우 황당한 상황입니다.
태백시는 불친절 등에 대한 민원사항이 개선되지 않은 점을 고려해 민간위탁심사위원회가 결정한 사항이라는 입장입니다. 직영을 위한 조례 개정과 노후된 시설을 개선해 지역 주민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관하고 나서부터 한 번도 대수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정비를 하면서 한 삼 개월간 좀 공사 기간이 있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그 직영하기 위한 그 방안들을 모색을 해서.
각 시군의 국민체육센터는 체육회가 위탁하거나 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데 지자체가 직접 운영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태백시는 체육회와 성격이 비슷한 스포츠 재단 설립까지 추진하며 체육단체의 중복성 문제로 대한체육회와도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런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전문성과 지역 주민들의 이용 편의를 고려해 체육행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지난달 강원도 고용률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에 따르면 일월 강원도 고용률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취업자 수는 칠십사만 천 명으로 만 칠천 명이 늘었고 경제활동 인구는 이만 육천 명 늘어나 칠십구만 팔천 명입니다. 사업, 개인, 공공서비스업 분야 취업자는 삼만 사천 명, 도소매, 숙박, 음식업은 구천 명이 늘어났습니다. 강원도 내 부동산 시장이 거래 절벽 상태에 놓였지만 민간 아파트 분양 가격은 여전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일월 말 민간 아파트 분양 가격 동향을 보면 강원도 내 아파트 평균 분양 가격은 제곱미터당 삼백팔십사만 오천 원으로 제주 육백구십오만 오천 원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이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이백육십구만 원에 육박하며 일 년 전 삼백삼만 천 원보다 이십육 점 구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올해 강원도에서 보급하는 전기차는 늘었지만 보조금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강원도에서 보급하는 전기 자동차는 모두 칠천이백사십칠 대로 지난해보다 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승용 삼천구백이십사 대, 소형 화물 천구백삼십일 대, 경형 화물 사백육십육 대, 승합 서른다섯 대, 이륜차가 팔백구십일 대입니다. 전기 승용차의 보조금은 오천칠백만 원으로 오천칠백만 원 미만은 보조금 전액, 팔천오백만 원 미만은 오십 퍼센트, 팔천오백만 원 이상은 보조금이 없습니다. 이에 따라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전기차 보조금은 승용차 천사십만 원, 화물차 천구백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각각 백만 원과 이백만 원이 줄었습니다.
원주에서 십 대 여학생들의 성매매를 알선하면서 이른바 조력자 등을 폭행하고 감금한 스물다섯 살 조모 씨 등 일당 열 명에게 법원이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듬해까지 매수남 접촉 등 성매매 관련 일을 하지 않고 잠적한 이른바 조력자 등을 감금 폭행한 혐의로 두목격인 조 씨 형제에게 징역 이 년 팔 개월과 이 년 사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또 조 씨 형제의 폭행에 가담하기도 하고 피해를 당하기도 했던 여덟 명에겐 징역 팔 개월에서 이 년 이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청소년 성매매 알선 혐의가 확정돼 이미 수감 중인 가운데 징역이 추가됐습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은 지난해 세 개 시군 일 점 칠 헥타르에서 발생한 과수화상병 확산을 막기 위해 오는 이십팔 일까지 동계 과수세균병 궤양 합동조사를 실시합니다. 열여덟 개 시군 병해충 예찰 방제단을 운영하고 과수화상병 예측 시스템을 홍천과 양구, 삼척과 횡성 등 네 개 시군에 설치해 개화기 감염 위험도를 예측하고 약제 살포 최적 시기를 알려줄 계획입니다. 아울러 사과와 배의 겨울철 가지치기 작업이 본격화함에 따라 과수화상병 예방을 위해 나무 줄기나 가지 일부분이 움푹 들어가 있거나 갈라져 있는 의심 궤양을 서둘러 제거하라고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강원도의회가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 준비 상황 점검에 나섰습니다. 도의회 올림픽대회 지원특별위원회는 강원도의 업무 보고를 듣고 평창에 조성된 올림픽 슬라이딩 센터를 찾아 경기장 점검과 함께 선수단을 격려합니다. 올림픽 지원특위는 앞으로 일 년 남았다며 분위기를 올리기 위한 붐업 조성에 나서야 하고 대회 준비도 차질 없도록 당부했습니다.
이공일팔 겨울올림픽 개최지 평창에 전 세계 선수단의 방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창군에 따르면 현재 올림픽 슬라이딩 센터에 루마니아 선수와 감독 열세 명을 비롯해 네덜란드와 슬로바키아 등 아홉 개 나라 쉰일곱 명의 선수단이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해 십일월에는 태국과 우크라이나 선수단 서른다섯 명이, 십이월에는 미국과 독일 등 열두 개 나라 오십 명이, 그리고 지난달에도 열두 개 나라 여든여섯 명의 선수와 코치진이 평창에서 훈련을 했습니다. 평창군은 외국인 선수들을 위해 이십사 시간 통역센터를 운영하고 비자 발급 지원과 훈련시설 통합 예약 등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용문 홍천 광역철도 조기 착공을 위해 홍천군과 경기도 양평군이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홍천군과 양평군은 업무 협의를 통해 광역철도 구축을 위해 두 지역이 공동청원서를 만들고 철도 정책 포럼과 철도 퍼포먼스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또 다음 달 말 국토부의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가 나오면 두 지역이 함께 대응 전략을 마련합니다. 하지만 양평 주민들이 요구하는 추가 역 신설에 대해서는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원주시가 고금리 고물가로 인한 지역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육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원주시는 비상경제대책회의를 열고 소상공인, 중소기업 경영안정자금 지원, 지역화폐 할인율 상향, 공공배달앱 할인 쿠폰 확대 발행 등 열 개 분야 여든네 개 사업에 육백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관광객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걷기, 반려동물, 종합격투기, 강원 가명 등을 주제로 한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고 고향사랑 기부제와 연계한 체류형 관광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원강수 시장은 공약으로 초등학생 학원비 지원 사업으로 했던 지원 사업은 빠르면 다음 달 보건복지부 승인을 받아 추경을 통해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춘천지검이 다음 달 팔 일 치러지는 제삼 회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 범죄에 대비합니다. 이에 따라 선거 전담 수사반을 꾸리고 선거 범죄 공소시효 완성일인 오는 구월 팔일까지 비상근무 체제를 유지합니다. 또 경찰 등 유관기관과 함께 선거 삼 대 중점 범죄인 금품수수와 흑색선전, 조합 임직원의 불법 선거 개입에 엄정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가 종량제 쓰레기 봉투 가격 인상을 유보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삼 년 이후 한 번도 인상하지 않았던 종량제 봉투 가격 인상안을 검토한 결과 고물가 시대 물가 안정을 위해 하반기에 가격 인상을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춘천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가격은 이십 리터에 사백칠십 원으로 원주 육백팔십 원, 강릉 오백이십 원보다 저렴한 수준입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